어, 오늘부터 우리가 느헤미야의 말씀을 살핍니다. 우리가 역대기를 함께 살펴보고 이어서 느, 에스라 또 학개를 살펴보고 느헤미야로 지금 이어지는데요. 어, 지난주 우리가 함께 말씀 나눌 때에 이 순서는 연대기가 아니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어, 다시 한번 좀 정리해보면요. 어, 제일 차 포로 귀환 때 성전 재건의 사명을 가지고 돌아온 유다 백성들이 참 녹록치 않은 상황 속에서 어, 성전 재건을 완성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전 재건이 멈춘 지 십육 년 만에 학개 선지자에게 말씀을 전하시죠. 그들을 꾸짖으시고 또 때로는 격려하시고 일으켜 세우셔서 그때 제이 성전 스룹바벨 성전이 재건되었습니다. 그 후로부터 한 육십여 년이 지난 후에 에스라가 제이 차 포로 귀환을 통해서 백성들과 함께 돌아왔지만 성전은 지어져 있었지만 당시의 성전은 여전히 성전의 역할을 잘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성전에서 일할 자들이 없었고 또 그들의 삶은 이방인들과의 통혼 등의 어떤 순결한 모습들을 다 잃어버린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에스라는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성전됨을 회복하기 위해서 말씀을 가르치고 또 말씀에 자신들을 정결하게 하는 과정이 그들에게 필요했음을 에스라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동안 에스라와 이 학개 선지자 순서가 좀 바뀌어 있지만 어, 이들을 통해서 말씀, 이들이 전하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도 또 귀환을 시키시고 성전 재건의 모든 기회를 주셔도 사람의 힘으로는 성전을 재건하기가 어렵다. 사람의 힘으로는 이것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이 느헤미야도 그들의 성벽을 재건하는 것에도 수많은 장애물들이 있었고 이를 극복해 나가는 과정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지금 이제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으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 하나님 나라 그의 백성으로 부르심을 입고 그 땅에서 살아가는 이 땅의 신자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며 감당해야 할 싸움이 무엇인지를 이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먼저 오늘 일 장 일 절을 보니까 소명의 이야기, 느헤미야의 소명의 이야기가 그려집니다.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의 말이라. 아스다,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기슬르월에 내가 수산궁에 있는데 라고 시작하죠. 먼저 그는 하가랴의 아들 느헤미야로 소개됩니다. 하가랴는 히브리어로 하칼랴라는 단어로 기록되어 있는데 이 인명에 대해서는 성경의 어느 곳에도 등장하지가 않습니다. 다만 하칼랴라고 하는 이름의 의미가 무엇인가? 여호와께서 숨기셨다, 감추셨다라는 이름의 의미입니다. 느헤미야는 포로 생활 중에 누구 무명의 이 자녀 하칼랴라고 하는 이 숨겨진 무명의 자녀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그가 아닥사스다 왕 제이십 년 기슬르월, 이 계절은 곧 겨울이 시작되는 십일월과 십이월쯤입니다. 그쯤에 왕이 수산궁으로 궁을 옮겼을 때의 일이죠. 날이 추워지는 때에 추위를 피해 왕이 따로 머물던 수산궁에 느헤미야도 거기에 있었다라는 것은 그가 아직 술 맡은 관원이 술 관원이 되기 이전부터 귀족이거나 궁중 엘리트 왕실의 측근이었음을 보여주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그의 인생은 어쩌면 기회를 얻은 인생이었고 평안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그쯤 어느 날 예루살렘에서 형제들 하나니가 올라오게 되죠. 그래서 그들에게 예루살렘에 대한 그 사람들에 대한 형편을 묻습니다. 그는, 그는 벌써 왕이 머물던 수산궁에 함께 살아갈 정도로 좀 평안한 상태였지만 그의 관심이 어디에 있냐면 예루살렘에 있는 자신의 고향 그리고 자신의 동족들, 그 민족들에게 관심을 쏟고 있는 모습을 보고, 보게 되는 거죠. 이미 그곳 형편이 좋지 못하다라는 소식을 이미 이런저런 소식들을 통해서 들어 알 수 있었겠지만 그 소식을 그곳에서 온 형제들에게 자세히 물어 그곳의 형편들을 확인합니다. 삼 절을 보니까 그들이 이렇게 답을 합니다. 그들의 답변은 반가운 소식이 아니었어요. 그들은 성전을 재건하기 위해서 다시 하나님 나라를 재건하기 위해서 고국 땅으로 돌아갔지만 성전 재건은커녕 큰 환난을 당하고 여러 방해와 공격으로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은 불탄 모습을 아직도 하고 있다라는 소식을 듣게 되는 거죠. 그러자 이 느헤미야의 마음이 아파옵니다. 그가 이렇게 예루살렘에서 벌어진 일들에 대해서 묻는 것이 단순하게 궁금증에 의해서가 아니라 그 나라와 민족을 향한 애통하는 마음이었다라는 것을 그가 탄식하는 것을 통해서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이렇게 기도합니다. 우리 사 절과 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아멘. 먼저 이렇게 하나님을 바라보며 부르짖으며 느헤미야가 기도를 시작합니다. 주저앉아 울고 몇 날 며칠을 슬퍼하며 금식하며 기도하죠. 그런데 그의 기도는, 그의 슬퍼하는 이 탄식의 기도는, 금식하는 기도는 그 민족의 문제에 머물러 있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오래도록 이렇게 성문은 무너진 채로 성, 성문이 불탄 채로 아직도 이러고 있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이 기도는 이런 문제에 머물고 있지 않아요. 그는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바라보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요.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요. 그리고 그의 부르짖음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향하고 있습니다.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신실하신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함으로 그가 기도를 이어가고 있는 거죠.
그의 기도는 문제에 머물지 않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바라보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백성에게 무엇을 말씀하셨는가, 우리가 무엇을 의지해야 되는가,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기도하고 있죠. 그리고 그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 그러나 그 백성에게 약속을 주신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자신의 민족의 문제를 고백하기 시작합니다. 육 절과 칠 절 말씀이 그 죄에 대한 고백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느헤미야가 이 공동체의 죄를 회개하기 시작합니다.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범죄하였습니다. 주를 향하여 크게 악을 행하였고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율례와 규례를 지키지 않았습니다. 지금 느헤미야는 어떤 상황이죠? 수산궁에서 평화롭게 살 수 있는 그런 환경에 놓여 있습니다. 추운 겨울이 다가오지만 그 추위에 대한 걱정도 없이 살고 있어요. 그런데 그가 민족의 문제를 바라보면서 민족의 죄를 자신의 죄처럼 고백하기 시작한 거죠. 그렇습니다, 주님. 이 기도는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주님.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주님이시지만 우리가 주님 앞에 신실하지 못했습니다. 문제는 우리 안에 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그는 이렇게 회개합니다. 공동체의 죄를 자신의 문제로 회개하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죄가 우리 안에 있으니, 우리가 죄를 잘, 우리가 죄를 지었으니, 우리가 잘못했으니 이 벌 마땅히 받는 것이 당연합니다. 나는 이렇게 복을 받고 수산궁에 있으니 괜찮습니다. 이 죄를 그냥 이렇게 벌을 받는 것이 당연합니다. 이렇게 형벌로 받아들이고 인정해야 됩니까? 아니에요. 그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의지해서 이제 간구, 진정한 간절한 간구로 나아갑니다. 우리 팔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이 이제 느헤미야의 본격적인 간구인데요. 우리 함께 세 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아멘.
느헤미야는 다시 말씀을 의지해서 하나님 앞에 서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신실하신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지 못했던 그 민족의 문제를 인정하고 탄식했지만, 회개는 죄를 인정하고 형벌을 달게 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 것, 그래서 그 은혜를 다시 받는 것, 이것이 회개인 거죠. 또한 하나님은 그렇게 회개한 돌아온 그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겠다 약속하신 하나님이셨어요. 지금 느헤미야는 그 약속을 의지하여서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 민족을 향하여 우리는 주의 종이요 주의 백성들이니이다. 신실하신 하나님 앞에 구원을 요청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십일 절에 이렇게 응답하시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십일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에 내가 왕의 술관원이 되었느니라. 아멘. 애곡하며 탄식하며 금식하며 간구하니 하나님은 이 느헤미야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이미 그를 왕의 곁으로 이미 인도하셨어요. 그가 지금 수산궁에 있는 이유가 하나님이 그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이유죠. 그리고 그의 기도를 통해서 그는 더 왕에 가까운 곳으로 술관원이 되게 하셨죠. 그리고 이제 내일부터 살펴볼 본문을 통해서 이 느헤미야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결론을 미리 알고 있죠. 그를 통해서 삼 차 포로귀환이 진행되고 그가 예루살렘에 돌아와 성벽의, 성벽 재건에 힘쓰는 중에도 여러 가지 방해를 겪지만 결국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깨어있는 한 사람을 통해서 힘을 잃었던, 낙담했던 백성들이 움직이기 시작하고 멈춰졌던 성벽 재건, 도시 재건은, 나라 재건이 진행됩니다. 하나하나 진행됩니다. 단번에 완성되진 않지만 함께 움직여 나가는 것을 앞으로 우리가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이어진다고요? 오늘 이 일장을 통해서 보여진 이 느헤미야 한 사람을 통해서 이 일들이 시작되기 시작하죠. 평안히 살 기회를 받았지만 그것을 어쩌면 은혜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나라와 민족의 문제를 품는 느헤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하나님의 약속을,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는 한 사람을 통해서 이 일이 하나님 나라에 재건되는 일이 하나하나 재건되어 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느헤미야를 바라보면서 또 한 가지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이 말씀을 대하면 우리는 이렇게 느헤미야 같은 사람이 필요하구나. 나도 느헤미야 같은 사람이 되고 싶다. 우리도 느헤미야처럼 금식하고 바르게 서서 기도하면 좋은 리더가 될 수 있을까라는 기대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느헤미야 같은 사람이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는다 한들 여러분, 그런 사람이 되기가 쉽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고 애쓴다고 해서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기도해야 되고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간절히 소망해야 되겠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을 오늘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된다라는 거죠. 하갈의 아들 느헤미야, 이 무명의 한 사람의 탄식과 기도에 하나님은 응답하셨습니다. 신실하게 깨어있던 한 사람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길을 찾고 하나님 나라의 재건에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이 한 사람의 영향력이 매우 중요한 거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그 한 사람이 되려고 하면, 우리의 힘으로 되려고 하면 우리의 생각대로 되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그 느헤미야가 오늘 우리에게 멋지게 보일지라도 그보다 더 강력한 중보자가 우리에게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 느헤미야 한 사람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의 재건에 동참하게 되었지만 오늘 우리는 느헤미야가 아니라 우리를 완벽하게 중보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로 하나님 나라를 재건하는 일에 동참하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거룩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또 우리 안에 누가 계십니까? 성령님이 계십니다. 우리 안에 내주하시며 우리의 상한 마음, 우리 자신도 깨닫지 못한 죄악과 아픔과 연약함을 헤아리시며 탄식하시는 성령님이 오늘 우리 가운데 계십니다. 여러분, 성령님의 탄식은 어떻게 하지 못해서 안타까워서 하는 탄식이 아니십니다. 그분이 탄식하시면 그 탄식을 통해서 오늘 우리의 아픔을 어루만지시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나가시는, 우리를 치유하시는 탄식입니다. 오늘 우리가 느헤미야와 같은 사람이 되어야겠다, 마음 먹어야겠죠. 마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처럼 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와 함께 계시는 주님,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을 믿으면, 그 성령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이 오늘 우리 안에서 일하시고 우리 곁에서 일하시며 우리의 삶과 상황들을 이끌어 가시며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도 무너지고 불타서 재건하지 못한 구석구석들이 있을 겁니다. 오늘 우리도 그런 이 무너진 성벽과 또 불타 없어져 버린 그 성문을 바라보면서 탄식하지만 우리에게 약속하신, 우리는 신실하지 못하지만 끝까지 신실하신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는 오늘 우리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처한 현실과 그 현실 속에서 하나님 백성들의 상황을 바라볼 때 답이 없고 절망적일 수 있지만 느헤미야처럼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이끌어가시는 그 역사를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채워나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